게임과 먹을 것들의 역사는 한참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80년대 게임에서는 먹을 것은 단순히 점수를 의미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다양한 과일, 고기로 보이는 것들을 먹으면 단순히 숫자가 오르거나 그 숫자가 일정 이상이 되면 생명이 하나 더 추가된다거나 하는 식이었죠. 2000년대에 들어서는 게임의 그래픽이 놀라울 정도로 진보했기 때문에 진짜 현실에 있을 법한 음식들이 게임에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역할도 단순히 체력과 점수만 높여주는 게 아니라 게임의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캐릭터에 다양한 버프를 걸어주거나 친밀도를 높이기 위해 사용하기도 하고, 아예 그 게임의 핵심 주제를 음식에 담는 경우도 있고, 게임의 세계관을 보여주기 위한 장치로 사용하기도 하죠. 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게임에 등장하는 음식 중에서 개인적으로 한 번만이라도 먹어보고 싶은 음식들을 선정해봤습니다. 단순히 먹음직스럽기 때문인 것도 있고, 아니면 정말 재치있게 게임에 사용했다 싶은 경우를 기준으로 삼아봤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재밌는 게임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포켓몬스터 소드, 실드에서는 언제 어디서나 포켓몬 캠프를 차릴 수 있습니다. 이 캠프에서 내가 잡은 포켓몬들과 어울려 놀기도 하고 교감할 수 있는 느긋한 한때를 즐길 수 있죠. 그리고 이 캠프에서는 가라르 지방에서 대유행 중인 카레라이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카레라이스라는 음식이 굉장히 변주가 많고 넣는 재료에 따라서 천차만별의 맛을 낼 수 있는 특징이 게임에서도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카레에 어떤 식재료를 넣어서 베이스를 잡을 것인지, 그리고 어떤 나무 열매를 넣어서 향을 추가할 것인지 골라야 하죠. 그리고 이 완성된 카레의 맛은 총 5가지 등급으로 분류되는데요. 정말 최악의 카레는 또가스급 맛이 되고요. 최고의 카레는 리자몽급 맛이 되죠. 포켓몬 카레가 기억에 남고 정말 먹어보고 싶은 이유는 이 카레가 단순히 먹음직스럽게 생긴 것만은 아닐 겁니다. 포켓몬들과 같이 카레를 만들고 같이 먹고 같이 반응하는 이 경험이 너무 재밌고 귀엽기 때문이죠. 캡콤의 1992년 아케이드 액션 게임 천지를 먹다 2는 굉장히 훌륭한 게임입니다. 액션성도 좋고 게임의 길이나 난이도도 참 적당했다고 생각하고 있죠. 이 당시 캡콤이 제작한 아케이드 게임들은 먹을 것들을 아주 잘 표현했습니다. 파이널 파이트, 캐딜락 앤 다이노소어, 캡틴 코만도 같은 게임의 체력 회복 수단으로 바베큐나 햄버거, 스시, 피자 같은 맛깔나는 음식이 등장했죠. 90년대에 아주 어렸던 저는 이런 게임에 나오는 음식들을 보면서 저건 어떤 맛일까? 저 음식의 이름은 뭘까가 정말 궁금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 캡콤 아케이드 게임의 음식하면 가장 상징적인 것이 천지를 먹다2에 등장하는 만두인데요. 아예 이 만두를 얼마나 많이 먹냐를 겨루는 미니 스테이지도 있을 정도로 천지를 먹다2를 대표하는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만두는 중국식 만두입니다.
그래픽적으로는 안에 어떤 소가 채워져 있는지 표현되진 않았습니다만 영문판 이름이 미트번이고 일본어로도 니쿠만, 고기만두라서 안에 고기가 채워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만두의 특징은 거의 고무와 다름없을 정도의 탄성을 가진 쫄깃한 만두피인데요. 5호 대장군들의 치악력을 시험해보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쫄깃해 보여서 한 번쯤 꼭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에 9위에 랭크했습니다. 피자 위에 토핑으로 파인애플을 올리는 파인애플 피자, 하와이안 피자라고도 하죠. 여러분들은 좋아하실지 모르겠네요. 저는 싫어하지는 않는데 이런 하와이안 피자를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은 입에도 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아예 토핑으로 파인애플 같은 과일을 올리는 것 자체가 피자에 대한 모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꽤 흔한 것 같습니다. 2023년에 출시해 정말 짧은 무료 게임임에도 컬트적인 인기를 끈 파인애플 온 피자는 무려 22,000개의 평가 중 97%의 사람이 긍정적인 리뷰를 남겼습니다. 이 97%가 파인애플 피자를 선호한다는 뜻은 물론 아니고 게임에서 파인애플 피자를 표현하는 방법이 굉장히 재밌다는 게 공통적인 내용입니다. 이 게임은 흥겨운 음악과 함께 섬을 모험하다가 섬 중앙에 있는 화산이 폭발하고 섬이 쑥대밭이 되는 과정을 고스란히 체험할 수 있는데요. 난장판의 마지막에 섬 전경을 위에서 보여주는데 사실 이 섬 모양이 피자고 가운데 있는 화산이 파인애플 모양이라는 것을 알려주죠. 정말 짧은 플레이 타임을 가진 게임이지만 이 게임의 제목과 제작사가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싶은 유머가 정말 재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게임을 클리어하고 나서 한 번도 직접 시켜보지 않았던 하와이안 피자를 시켜서 먹었는데 역시나 나쁘진 않더라고요. FPS 게임 중에 가장 음식 표현에 진심인 게임은 배틀스테이트 게임즈의 이스케이프 프롬 타르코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동유럽, 러시아풍 음식과 음료를 비롯한 정말 다양한 간편식들을 게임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전쟁의 여파를 정통으로 맞아버린 비무장지대에서 이런 음식과 음료들은 캐릭터의 생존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희귀한 음식들은 값비싼 무기들과도 거래됩니다. 수십 가지가 넘는 음식 중에서 이 설탕팩을 선정한 이유는 다른 게임에선 흔히 들을 수 없는 사각거리는 소리가 정말 귀를 간지럽히면서 만족스럽기 때문입니다. 덧붙여 말하자면 이 설탕팩은 실제로도 파는 제품이고 국내에서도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벨라루스에 있는 회사인 칵삽이라는 곳의 제품이라고 하는데 커피 같은 것에 각설탕을 넣어 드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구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색다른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버섯은 흔히 볼 수 있는 음식 재료지만 좀 신비로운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씨앗을 심고 땅에서 수확하는 것도 아니고 나무에 열리는 것도 아니고 균이 모여서 만들어진 균류라는 점이 굉장히 독특한 성질들을 가지기 때문인데요. 이런 버섯을 게임에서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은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에 등장하는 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마리오가 먹게 되면 몸집이 2배 이상 커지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몬스터나 함정에 한번 닿으면 바로 죽었던 마리오가 이 버섯으로 몸이 커진 상태에서는 한 번의 공격을 견딜 체력을 얻게 됩니다. 슈퍼마리오에 등장하는 이 빨간 버섯의 모티브는 환각버섯의 한 종류인 광대버섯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마리오 세계에서는 이 광대버섯이 인체에 무해하고 갑자기 체격이 커지는 마법적인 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현실에 이런 근성장과 체력을 동시에 올려주는 버섯이 있다면 가장 비싼 버섯이라고 하는 트러플보다 훨씬 비싸지 않을까 싶네요. 핵을 뜻하는 nuke와 콜라를 합성해 만든 것 같은 단어의 이름을 가진 누카콜라는 폴아웃 세계에서 가장 잘 알려진 음료이자 이 게임 시리즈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물건입니다. 2044년에 첫 선을 보인 누카콜라는 처음에는 단순히 캐러멜 색소와 아스파탐, 과일향과 탄산이 들어간 단순한 음료였으나 재료들을 수급하기 어려워지자 함유 성분이 조금 달라지게 됐습니다. 그 새로운 성분 중 하나가 방사능이란 것이 문제였지만요. 이렇게 위험한 성분이 들어간 음료였지만 맛이 너무나도 훌륭했던 덕분인지 누카콜라는 널리 사랑받았습니다. 핵전쟁으로 폐허가 된 세상에서도 우리는 심심치 않게 누카콜라 자판기를 볼 수 있는 데다가 폴아웃에서 물건 거래를 하기 위한 화폐로 이 누카콜라의 병뚜껑을 사용합니다. 화폐 단위가 캡인 이유가 이 병뚜껑으로 거래를 하기 때문이죠. 이 누카콜라는 굉장히 다양한 베리에이션이 있는데요. 폴아웃 택틱스에선 오리지널, 체리, 클래식, 옐로우, 퓨전 누카콜라를 볼 수 있죠. 그리고 이후 시리즈에선 푸른 형광색으로 빛나는 누카콜라 퀀텀, 애국 컨셉의 누카콜라 빅토리, 술을 섞은 누카 다크 등 정말 다양한 누카콜라를 직접 마셔볼 수 있습니다. 모든 음식들에는 아주 미량의 방사능이 있다고 하죠. 그런 느낌으로 보면 방사능이 들어가 있는 누카콜라도 한 병쯤은 마셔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다가 구울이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Success. It's hard.
초콜릿 케이크 믹스 460g, 설탕 입힌 코코넛 피칸 통조림 1개, 식용유 4분의 3컵, 달걀 4개, 약간 달콤한 초콜릿칩 1컵, 버터 또는 마가린 4분의 3컵, 그래뉴당 1과 3분의 2컵, 바닐라 추출물 1티스푼, 그리고 몇 가지 추가 재료들. 포탈 시리즈를 상징하는 음식이자 글라도스가 주인공에게 테스트를 완료하면 주겠다고 한 보상인 이 초콜릿 케이크는 굉장히 화려한 음식입니다. 케이크 외부가 초콜릿칩에 가득 박혀있고 위에 앙증맞은 빨간 체리 같은 것이 올라간 아주 달아 보이지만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는 모양인데요. 실제로 이 케이크 파우더를 잠깐 팔기도 했는데 지금은 단종된 상태라고 하니 이 글라도스의 케이크를 직접 만들어 먹기 위해선 아주 뛰어난 제빵 기술과 지식을 필요로 할 것 같습니다. 포탈 시리즈에서 케이크는 단순히 음식이 아니라 자유를 상징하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포탈1에서 숨겨진 비밀 통로에 쓰여있는 The cake is a lie라는 문장 역시 글라도스는 절대 자유를 줄 생각이 없다는 것을 암시하죠. 이 케이크는 거짓말이야 라는 문장은 정말 다양한 게임에서 패러디되곤 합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케이크를 만들면 얻는 달성 과제의 이름은 거짓말이고, 포탈에 나오는 포탈건 같은 무기를 가지고 있는 오버워치의 시메트라도 케이크는 거짓이 아니에요 라는 숨겨진 대사가 있습니다.
The cake is not a lie.
아틀러스의 SRPG 유니콘 오버로드도 음식에 진심인 게임입니다. 도시 여관에서 할 수 있는 식사는 게임에서도 동료와의 친밀도를 올리기 위한 수단으로 작동하는데요. 그저 텍스트 몇 줄이나 사진 한 장으로 표현하고 끝나는 게 아닌 정말 다양하고 맛있어 보이는 음식을 플레이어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음식을 마치 동료들과 함께 먹는 듯한 느낌도 주면서 단순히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당당한 서브 콘텐츠의 영역에 자리 잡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리고 이 음식들 중 가장 먹음직스럽게 느껴진 것은 드라켄가드 대륙 솔드래거 성에서 먹을 수 있었던 부드러운 치즈 햄버거였습니다. 사이드 메뉴로 로스햄 샐러드, 4종류의 숙성 치즈, 그리고 구운 빵이 나오고요. 메인으로는 커다란 햄버거 안에 치즈가 잘 녹아있고 가니쉬로 브로콜리와 구운 감자가 제공됩니다. 냄비째로 나오기 때문에 온도도 아주 좋아 보이고요. 사이드 메뉴인 햄이나 빵도 꽤 맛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말해보자면 성체도시 바르바티모에서 판매하는 꿀사과 타르트 타탱도 폭력적인 비주얼을 자랑합니다. 타르트 타탱은 설탕과 버터를 넣고 사과를 넣어 굽는 프랑스식 사과파이인데요. 먹음직스러운 빨간색의 탱글탱글한 사과 젤리를 한 입에 가득 넣고 싶네요. 파이널 판타지 15에는 동료 이그니스가 캠핑을 할 때마다 요리를 해주게 되는데요. 모험을 하면서 다양한 레시피를 얻으면서 이 이그니스의 요리 수준도 점차 일류 셰프급이 되어갑니다. 유니콘 오버로드의 음식 묘사도 정말 훌륭했지만 파이널 판타지 15의 음식 묘사는 무려 3D이기 때문에 플레이어에게 가져다주는 만족감이 상당합니다. 음식이 모두 정갈하고 예쁜데 마치 백화점의 음식점 앞 플라스틱 모형으로 만들어져 있는 메뉴 샘플을 보는 것 같은 재미가 있습니다. 메뉴도 일식, 중식, 양식 등 엄청나게 다양하고 종류도 많아서 이 중에 딱 하나의 음식만 고르기 정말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일명 만화고기와 비슷하게 생긴 베히모스모크를 정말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베히모스모크는 베히모스의 고기에 호르도와 너트맥 가루를 바르고 훈연목으로 고기를 훈연하는 방식으로 요리하고요. 음식에 별다른 기교 없이 고기 아래 야채 한 장 깔고 뼈째로 서빙하는 원초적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고기 말고 생선을 선호하는 분들을 위한 생선 요리도 있습니다. 오이를 끼얹은 아를로 시베스라는 요리인데요. 식용 아를로 시베스를 구워서 와일드 어니언을 살짝 올린 요리입니다. 굉장히 담백해 보이는 데다가 약간의 야채도 곁들여져 있기 때문에 좀 건강한 느낌도 주고요. 보기만 해도 정말 군침이 도는 요리네요.
몬스터헌터 시리즈에서 식사 시스템은 몬스터헌터 포터블 시절부터 있던 개념이지만 플레이스테이션 4로 출시한 몬스터헌터 월드에서 진화한 그래픽을 십분 발휘한 요리 연출, 음식 퀄리티를 보여줬습니다. 그냥 요리하는 단순한 모습이 아닌 귀여운 아이루가 직접 음식을 해주는 걸 보고 있자면 어떤 몬스터를 잡아야 할지, 어떤 장비를 만들어야 할지 같은 헌터스러운 고민을 잠시 잊어버리게 됐죠. 아스테라 식당은 레벨별로 제공하는 음식이 다른데요. 1레벨엔 구운 생선, 2레벨엔 구운 닭고기, 3레벨엔 스테이크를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세리에나 식당의 추천 정식을 가장 좋아하고 직접 먹어보고 싶은데요. 할머니 아이루의 손맛이 들어간 고기 스튜, 빵과 소시지, 치즈, 스프는 배고픔을 채워줄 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제 몬스터헌터 시리즈에서 재미있는 요리, 음식 연출이 시리즈마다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은데요. 곧 출시할 몬스터헌터 와일즈에서도 재미있고 맛있어 보이는 요리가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공복에 보기 좀 힘든 영상이었죠? 저도 영상을 만들면서 야식을 양껏 먹고 말았습니다. 여러분들 기억에 남는 게임 속 음식이나 요리 장면은 어떤 게 있으신가요? 만약 그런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인벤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